CRS 의원님하고 또 DS5LPI 의원님하고 이게 저하고 3명이 와 있습니다.
키 한번 잡아라. 내 김밥만 가져갈까?
마이크 돌리겠습니다.
다른 거 가져올 거 없나? SW 기계 혹시 어디 있는지는 모르지.
6K2HJI, 여기는 HR5 브라보 브라보 델타입니다.
그건 없어요. 김밥만 가져갈까? 예.
네, HR5BBD, 여기 6K2HJI고요. 아마 저기 동화머리 쪽에 양평 입구 쪽에 모양 여운형 선생 생가를 아마 다녀가신 것 같아요. 그쪽에 물이 많고 그래서 뭐 저기 그 뭐야 연속극 드라마 이런데 가끔 배경화면으로 나오기도 하죠. 좋은 데 다녀오셨네요. 동호인 몇 분하고 같이 공원에 나와서 운영하시는 것 같은데, 예, 재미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디지털 모드로 운영을 지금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영상하고 전신만 운영하기 때문에 아마 OM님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뵈서 반갑습니다. 양평 언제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사진 찍으러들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제가 사는 곳은 거기서 조금 더 거리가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한 4, 50km는 더 동쪽으로 와서 강원도 쪽에 있어요. 용문 쪽입니다. 여기는 뭐 그렇게 볼 거는 없어요. 네, HR5BBD, 여기 6K2HJI입니다.
예, 6K2HJI, 여기 HR5BBD. 아, 용문에 계시는군요. 거기에는 어떤 오이님이시고 몇 분 오이님이 계시죠? 우리 그 교회 그 종소리 냈던 디지털에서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저도 1975년도에 HR0X-ray, 수원에 있는 제로엑스레이 멤버로 아마추어를 시작했고요. 79년도에 이제 졸업을 하고 울산으로 내려왔습니다. 본래 고향은 부산인데 울산에 근무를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다시 개인국 신청을 해서 80년도에 결혼을 하면서 개인국 신청해서 81년부터 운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쉬지 않고 HF대를 운영하고 있고요. 요즘 HF대는 좀 뜸뜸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15층에 살고 있는데 안테나가 지금 안 좋아요. 지금 조정을 좀 더 해야 되는데 지금은 뭐 안테나 튜너로 튜닝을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안테나를 조금 올리기가 그래요. 예전에 3엘리멘트 TA33 주니어도 가지고 있었는데.